안녕하세요. 정치를 품격있게 풀어드리는 정치클라쓰티비의 심상만입니다. 오늘은 K-웨이브 한국 대중문화가 세계를 장악한 방법이란 제목의 독일 기사를 인용한 터키 언론 데일리사바에 올라온 한류 칼럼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엔터테인먼트 작품에 대한 열풍이 증가하면서 최근 한국 문화에 대한 수요가 높습니다. 그러나 한국의 음악, 티비, 영화가 세계의 다른 이들에게 그토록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 모두는 한국 문화의 세계적인 인기 증가를 의미하는 한류라는 용어를 들어봤을 것입니다. 한국 영화, 노래 및 티비 시리즈는 모든 최근 몇 년 동안 큰 발전을 이루었고 이러한 한국 작품의 인기는 세계적인 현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특히 방탄소년단과 걸그룹 블랙핑크가 젊은이들 사이에서 열광적인 인기를 끌었지만 꽃보다 남자와 최근 기록적인 오징어게임 시리즈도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또한 기생충, 부산행, 미나리 등의 영화가 다수의 상을 수상하며 시네마 팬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 음악, 티비 시리즈 및 영화는 이 엄청난 한류 열풍의 순간을 위해 어떻게 준비되었을까요? 이천팔 년 미국 선거일의 대표와 그의 사업 파트너는 저축한 오만 달러를 들고 로스앤젤레스에 있는 한 한국 방송의 전초기지에 방문해 한국 티비 드라마를 온라인 스트리밍할 수 있는 라이센스를 요청했습니다. 그들은 의아한 시선을 마주했습니다. 한국 드라마 팬 외에 누가 한국 드라마를 보겠습니까? 미국 티비 시청자들이 갑자기 자막을 읽기 시작할까요? 그리고 어떤 종류의 드라마를 스트리밍하라고 하는 것입니까? 넷플릭스의 자체 스트리밍 사업이 본격화되고 오티티 괴물이 되기까지는 그 후 몇 년이 더 걸릴 때였습니다. 그 당시는 상상조차 하기 힘든 방탄소년단, 기생충, 오징어게임 등 전 세계의 상상력을 사로잡고 엔터테인먼트가 국경을 초월하는 방식을 재정의한 한국이 문화 결과물을 탄생시킨다는 것은 생각도 못했습니다. 그러나 대표와 그의 동료 한국계 미국인 사업가는 이미 미국과 영어권 세계에서 한국 콘텐츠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는 것을 목격하고 있었습니다. 한류 팬들이 불법 복제로 다운로드하거나 편법 스트리밍하여 공짜로 보는 위험을 감수하고 끊임없는 콘텐츠 광고를 지속했습니다. 그들은 한국어를 사용하지 않는 한류 팬들의 증가를 위해 영어 자막과 K 멜로드라마 시간을 늘려갔습니다. K 콘텐츠는 그들에게 무언가 강렬함과 갈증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언어와 문화를 가로질러 바이러스처럼 퍼졌습니다. 당시는 한류 열풍이 아직 등장하지 않았을 때였습니다. 스트리밍 사이트인 드라마 피버를 공동으로 만든 대표는 우리는 유기적으로 증가하는 것처럼 보이는 순수한 수요를 발견했습니다라고 말합니다.
이 회사는 나중에 소프트뱅크에 매각되었다가 이천십육 년 워너브라더스의 거액의 금액으로 매각되었습니다. 이 사이트는 발리우드에서 동유럽에 이르기까지 전세계 콘텐츠를 샘플링하고 실험했습니다. 그러나 한국 드라마처럼 사용자들에게 반향을 불러일으키는 콘텐츠는 단 하나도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 작은 나라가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소비하고 싶어하는 스토리라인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라고 대표는 말했습니다. 팬들이 유튜브에서 멋지게 제작된 뮤직비디오와 흉내낼 수 없는 춤 동작의 블랙홀로 열성적으로 빨려 들어갔을 때 케이팝에서 열풍이 일어났습니다. 영화 기생충이 네 개의 아카데미상을 수상하고 봉준호 감독을 비롯한 한국 작가들을 둘러싸고 화제가 되면서 K-콘텐츠 열풍이 시작되었습니다. 스트리밍 알고리즘이 한국 작품을 차례로 대기열에 넣는 글로벌 히트작 오징어 게임에 이어 한국의 다른 대본 드라마, 멜로드라마에서 다시 그 열풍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국의 문화 수출이 누리고 있는 세계적인 순간은 한국의 창조 산업이 제한된 국내 시장을 넘어 야심차게 확장할 태세를 갖추었던 시기에 문화적 경계와 언어 장벽을 허무는 소셜미디어와 스트리밍 서비스의 합류부터입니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한국은 문화예술 관련 지적재산권 분야에서 처음으로 무역흑자를 기록했으며 이는 이천이십일 년에도 계속된 추세입니다. 한국은 천구백구십칠 년 아시아 금융위기 이후 심화된 이러한 수출 중심의 산업화 전통 때문에 모든 것이 수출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것은 보편적인 경쟁력을 갖기 위한 것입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세계를 휩쓴 각각의 한국 문화현상 뒤에는 고유한 일련의 복잡한 교차 흐름이 있습니다. 케이팝에서는 이천 년대 초반부터 음반사와 탤런트 에이전시의 합동 노력이 해외 시장을 겨냥하여 중국, 일본, 태국 및 아시아계 미국인 연습생을 걸그룹과 보이그룹으로 모집하고 한국어 이외의 언어로 노래를 발표했습니다. 또 다른 결정적인 원동력은 케이팝 그룹이 생성한 고도로 조직화된 팬 기반으로 싱글과 앨범에 대한 대량 광고를 구축하기 위해 전면적으로 소셜미디어에 선호하는 아티스트의 새 앨범과 뮤직비디오를 스트리밍했습니다. 한국 영화의 성공은 또 다른 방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수십 년 동안 한국 극장의 상영을 의무화한 보호무역주의는 검열의 종식과 함께 번성했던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시작된 탄탄한 영화산업과 결합하여 국내 제작 영화의 일정 할당량을 할애했습니다. 이는 할리우드의 영향력에 흠뻑 빠져 살았던 시네마 키즈들이 이끄는 세대를 위한 무대를 마련했습니다. 기생충 봉준호 감독과 김지운 감독은 주한미군을 대상으로 방송되는 주한미군 네트워크에서 영화 감상의 영향을 각각 언급했습니다. 한국 티비 시리즈는 일본에서 먼저 발판을 마련한 다음 중국으로 넘어가 아시아 전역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얻으며 한류라고 불립니다.
처음에는 멜로드라마틱한 스토리라인과 신데렐라풍의 비율을 기반으로 하여 제작 품질이 성숙해지고 장르가 다양화되고 업계가 점점 더 많은 수익을 거두고 더 많은 예산을 투입하게 되면서 줄거리가 강화되었습니다. 넷플릭스를 포함한 스트리밍 서비스의 등장으로 한국의 대본 시리즈는 제작자에게도 놀라운 방식으로 서양 관객에게 넘어왔습니다. 특히 기생충과 오징어게임의 미묘한 다크 클래스 논평에서 입증되는 대본으로 한국 영화 제작자들 사이에서 장기간에 걸쳐 사회적 비판을 다룬 콘텐츠가 국경을 넘어 공감을 얻어냈습니다. 이천십칠 년 부패 스캔들로 탄핵된 보수파인 박근혜 전 대통령은 예술계에서 진보적인 영향력에 더 큰 위협을 받아 그녀와 그녀의 측근은 영화감독과 배우를 포함하여 수천 명의 블랙리스트를 남겼습니다. 수백 편의 한국 프로그램을 본 것으로 추정되는 한국 드라마 애호가인 사라정은 초기에 과소평가되었던 한국 콘텐츠는 흥행 요소가 매우 높다고 말합니다. 그녀는 최근 몇 년 동안 영어 요약 사이트인 드림빈스를 구축하고 넷플릭스를 위한 팬 콘텐츠를 만드는 등 경력을 쌓았습니다. 한류 팬만 좋아할 거라 생각했는데 그건 사실이 아니었고 K 콘텐츠는 동양인만 좋아할 텐데 그것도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반향을 일으킬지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정씨는 미국에 확립된 기나긴 시즌 기반의 시스템이 아니라 카타르시스를 약속하는 한정 미니 시리즈를 통해 캐릭터에 관객을 투자했다는 것이 K-드라마의 매력이라고 말합니다. 십이월 말 넷플릭스를 떠난 정씨는 K-드라마, K-콘텐츠가 어떻게든 시청자들의 감성을 끌어올리는 데 성공했다고 생각한다고 말하며 그들은 당신의 감성 버튼을 누릅니다라고 덧붙입니다. 최근 몇 년 동안 가장 큰 한국 드라마 히트작을 만든 제작사 스튜디오 드래곤의 글로벌 사업부장인 박현 대표는 기생충과 오징어게임의 성공으로 얻은 인지도가 영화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넷플릭스와 기타 스트리밍 서비스가 등장하기 전까지 한국 작가와 감독은 주제가 제한적이고 방송 일정에 묶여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드라마 피버의 초기 팀의 일원이기도 했던 박은 크리에이터가 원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입니다. 발현할 방법을 찾는 데 많이 억눌린 창의성이 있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한국 드라마의 부흥을 영화적 스케일로 경험한다고 말합니다. 김현정 트위터 K-팝 및 한국 콘텐츠 파트너십 총괄은 최근 한국 영화, 음악, 드라마를 둘러싼 획기적인 순간이 월드컵이나 올림픽 같은 글로벌 행사를 둘러싼 소문처럼 전 세계적으로 온라인 대화를 불러일으켰다고 말합니다. 최신작은 한국의 고등학교를 배경으로 한 좀비 시리즈로 첫 주에 일억 이천오백만 시청시간, 두 번째 주에 이억 삼천육백만 시청시간으로 순식간에 글로벌 넷플릭스 차트 일 위를 차지한 좀비 시리즈 지금 우리 학교는입니다. 오징어 게임에 이어 미국에서 넷플릭스 시청률 일 위를 기록한 비영어권 프로그램은 두 번째입니다. 넷플릭스가 올해 공개할 것이라고 발표한 스물다섯 개의 한국 제작 드라마 중 첫 번째 드라마입니다. 케이팝에 대한 트위터 대화는 전환점에 도달했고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팔 년 무렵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기 시작했다고 김현정 총괄은 말했습니다.
그리고 케이팝의 팬덤이 확장된 방식과 유사하게 한 한국 프로그램에 대한 트윗한 시청자들의 트위터의 관련 용어를 분석한 결과 곧 다른 드라마를 보고 트윗하기 시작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녀는 케이팝의 버즈 모델이 한국 드라마로 확장되고 있다고 말하며 오랫동안 쌓은 퀄리티가 있어 에스엔에스를 통해 소통의 창구를 찾았다. 예전에는 아무리 좋은 콘텐츠라도 외부에 전해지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한국 생산자들은 이제 미국 시장에서 자신의 위치를 정립하기 위해 보다 집중적이고 공격적인 접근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케이팝 기획사인 하이브 및 에스엠 엔터테인먼트는 미국 레이블 및 스튜디오와 제휴하고 미국에서 케이팝 그룹을 론칭하기 위해 오디션을 개최합니다. 수십 년 전 한국 영화 제작자들이 할리우드 영화의 습격을 두려워하여 천구백팔십칠 년 영화 페이탈 어트랙션을 상영하는 극장에서 살아있는 뱀을 풀어놓았던 것과는 대조적인 아이러니한 일입니다. 스튜디오 드래곤 박현은 한국은 항상 소프트파워에 사로잡혀 세계의 목소리를 내고 있다고 말하며 기생충 이후 우리 시대라고 생각했다라고 말합니다. 전체적으로 한류 현상에 대한 현재의 상황을 잘 정돈한 칼럼 같습니다. 지금 우리 학교는의 성공으로 인해서 더욱더 한류 관련 칼럼이 쏟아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생활 속 거리두기 꼭 실천합시다. 당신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